지금부터 저는 FC 온라인에 존재하는 가장 싼 선수팩부터 가장 비싼 선수팩까지 총 5단계의 선수팩을 까보면서 무과금 유저부터 핵과금 유저까지 현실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선수팩에서 나온 선수를 직접 써보고 과연 돈값을 하는지도 측정해볼게요. 마지막에는 정말 희박한 확률을 뚫고 레전드 장면이 나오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자, 우선 가장 싼 선수팩을 까볼텐데 지금 상점에서 일반에 들어가 보시면 밑에 50FC 선수팩이 하나 있죠. 이게 지금 현재 가장 저렴한 500원짜리 선수팩입니다. 500원이면 요즘 뭐 사먹을 수 있지? 껌 하나 사먹을 수 있나? 바로 사서 까볼게요. 티밥이라도 뜨면 이득인데 과연 누가 뜰지. TC 루이스 피구가 떴습니다. 옛날에 TT 피구보다 커브가 낮아서 잘 안 쓰이던 시즌인데 추억이네요. 마침 제 팀이 레알이라서 바로 한번 넣어서 써보겠습니다. 사실 TC 피구 하나로 유튜브 각을 뽑아낼 수 있을까 걱정했지만 시작하자마자 크로스로 어시스트를 뽑았습니다. 오 뭐야, 생각보다 쓸만한데요? 그리고 보조를 받았는지 예상보다 스피드와 몸싸움이 나쁘지 않았지만 아니 슈팅이 너무 에바였습니다. 몇몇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 수 있었으나 마무리 능력 때문에 결국 한 골도 넣지 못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느낀 점은 역시 싼 게 비지떡이더라고요. 그래도 500원 정도의 성능은 나와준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 선수팩은 만원짜리입니다. 현재 상점에 들어가보면 25TOTS basic 상자가 있는데요. 만원 금액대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상품입니다. 이 정도는 사실 무과금 유저들도 FC를 모아서 깔 수 있는데요. 저도 한번 구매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어떤 선수팩이 뜰지. 14%의 확률을 뚫고 금카팩이 떴습니다. 그럼 금카팩도 바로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선수가 뜰지. 알제리? 마레즈인가? 아, 마레즈네요. UT 마레즈가 떴는데요. 금액은 1조 8천억 정도로 떴습니다. 딱 평균인 것 같은데요. 맨시티 스쿼드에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전에 TC피구를 쓰고 와서 그런지 이제야 사람 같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모든 면에서 500원짜리 선수보다 업그레이드 됐고 특히나 ZD각이 나왔을 때 마무리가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엄청 사기단은 아니고 이제야 좀 쓸만해졌다 정도였습니다. 어느 정도 성능으로 FC 온라인을 즐기고 싶다면 만원 현질 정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 세 번째는 10만원짜리 선수팩입니다. 여기서부터 무과금은 아쉽고 또 과금을 하자니 돈이 아쉬운 가장 서민 유저들에게 해당하는 구간인데요. 매월 멤버십에서 FC를 할인된 가격으로 사는 유저들이 대부분입니다. 저도 포함이고요. 최근 상점에 새롭게 10만원짜리 딸깍팩이 나오면서 이걸 한번 구매해보겠습니다. 넥슨에서 구매 제한을 걸어둔 상품들은 거의 다 해자인데 이 팩은 과연 어떨지. 자, 제발 20조 이상. 자, EP 시즌이고요. 잉글랜드, LW, 설마 에제? 뉴캐슬? 아, 앤서니 고든이었네요. 만약 에제였다면 5배 정도 가격이 비쌌을 텐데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바로 뉴캐슬 스쿼드에서 써보겠습니다. 10만원짜리 선수를 쓰고 느낀 점은 방금 전 마레즈와 비교했을 때 분명 앤서니 고든이 더 빠르고 슈팅도 좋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둘의 가격만큼 성능도 10배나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대낙톡을 이용해 빠르게 앤서니 고든을 팔고 다른 선수를 구매해줬는데요. 여기서부터 돈값을 못해준다고 느꼈습니다. 이제 네 번째 선수팩은 50만원짜리입니다. 여기서부터는 금액대가 높아지면서 어느 정도 돈을 쓰는 과금 유저들의 구간인데요.
사실 저도 부담스러워서 우리 구독자님의 계정에서 까보기로 했습니다. 평소 현질을 자주 하시는 분이신지 구단 가치가 무려 1경인 큰손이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빠친코 special SSS 상자를 뽑을 건데요. 클릭 한 번에 치킨 한 마리가 날아가는 판에서 SSS를 찾아야 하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치킨이 23마리가 날아간 시점에서 드디어 SSS 상자가 나와줬습니다. 금액으로는 대략 50만원 썼을 때 등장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상자에서도 좋은 선수팩을 얻기 위해서는 운이 필요했는데요. 저는 금카팩을 간절히 바랬지만 역시나 상대는 넥슨으로 은카팩이 떴습니다. 아쉬운 마음을 뒤로한 채 카드팩을 까봤더니, 자 제발 호날두 아니면 음바페라도 제발. 프랑스? 스트라이커! 설마 음바페? 우와! 네, 그렇습니다. 응밥해가 음바페를 뽑았습니다. 가격은 호날두 다음으로 가장 비싼 116조였는데요. 이 정도면 정말 음바페와 뭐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침 구독자님 팀도 레알이라 친선 경기에서 써봤습니다. 17라이브부터 모든 음바페를 써본 전문가로서 25 TOTS는 역대급 음바페로 스피드는 말할 것도 없고 슈팅이 미쳤습니다. 옛날 음바페는 중거리 슛이 많이 아쉬웠지만 25 TOTY 이후 많이 보완되면서 현재는 1대장인 음바페인데요. 25 TOTS는 신규 특성까지 달려있어서 공격할 때 좋았습니다. 그래서 50만원 돈값을 하냐 묻는다면 그건 아닙니다. 아까 전 10만원짜리 선수보다 성능은 당연히 더 좋았지만 마찬가지로 가격 차이만큼 성능 차이가 나지 않았고 오히려 오버롤은 앤서니 고든이 더 높았습니다. 때문에 50만원 이상 현질은 성능보다 내가 좋아하는 선수를 쓸 수 있다는 것이 포인트 같습니다. 마지막은 대망의 100만원짜리 선수팩입니다. 한번 현질할 때마다 100만원은 정말 핵과금 유저들의 구간으로 우리는 빠친코에서 가장 구하기 힘든 보물상자를 얻을 건데요. 프리미엄 코인이 15개나 필요한 상자로 얻기 위해서 평균 100만원 이상 현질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100만원 가까이 태우고 나서야 어렵게 보물상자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보물상자를 얻었다고 해서 끝이 아닌 게 제가 원하는 건 25 TOTS 금가팩으로 서민 유저는 구경조차 힘든 선수팩인데요. 저도 과연 얻을 수 있을지 많은 걱정을 했지만 넥슨이 유튜브 각을 알아차린 것인지 무려 6% 확률을 뚫고 한 번에 TOTS 금가팩을 얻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때 정말 놀라서 목소리도 안 나왔는데요. 비록 제 계정은 아니었지만 정말 기뻤습니다. 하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선수인데요. 과연 누가 될지 가리가 없이 바로 눌러보겠습니다. 자, 제발 다시 한번 음바페. 체코? 레버쿠젠? 아, 하필이면 거의 꼴등인 시크를 뽑아버렸습니다. 물론 선수 하나에 300조가 낮은 가치는 아니지만 다른 선수들과 비교했을 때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자, 그래도 300조짜리 시크가 돈값을 해줄지 바로 레버쿠젠 스쿼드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큰 피지컬과 크로스 포스 덕분에 헤딩은 기가 막혔습니다. 300조인 만큼 스탯도 사기라 대부분의 상황에서 마무리를 잘해줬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매우 먼 거리에서 슈팅이 들어가는 입이 떡 벌어지는 장면은 없었습니다. 예상대로 100만원짜리 선수 역시 돈값은 해주지 못했는데요. 그냥 가성비 금가팀이 가장 좋은 것 같다면 구독해주세요.